네, 안녕하세요. 저는 장격입니다. 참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참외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작은 걸 가지고 와봤는데요. 작은 게 조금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작은 거 가지고 와봤고, 그리고 이제 제철 과일이라고 해서 원래 여름에 보통 이제 제대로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참외였다면 이제 하우스에서 재배를 하기 때문에 봄에서부터 겨울까지 다 먹을 수가 있죠. 그렇지만 일단 여름에 먹는 게 더 맛있겠죠. 그리고 맛있고 효능도 있고 일석이조일까요? 3조일까요? 하여튼 참외에 대해서 어떤 효능들이 있는지 조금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식이섬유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려 볼게요. 일단 식이섬유가 다른 과일에 비해서 칼로리가 낮고요. 식이섬유가 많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만인 사람들에게 조금 더 체중 감량 효과가 있고요. 그렇다고 너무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모든 것들이 많이 드시게 되면 이제 지나치면 다 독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시겠죠? 그리고 포만감이 아주 이제 식이섬유가 있으면 포만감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식이섬유가 특징이 소화관을 거치지 않아요. 그래서 칼로리가 없고요. 그게 대장으로 이동을 해서 변을 부드럽게 해줘서 변비를 예방해주는 역할도 합니다. 변비이신 분들 이거 꼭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이뇨작용이라고 있습니다. 참외에서 보통 가장 다른 과일에 비해서 가장 큰 특징이 이뇨작용인데요. 이뇨작용은 한마디로 그냥 소변의 양이, 소변이 늘어난다. 한마디로 이제 참외에는 칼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칼륨은 이제 나트륨 성분을 배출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이제 우리 한국인들이 사실 잘 모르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요. 나트륨이 생각보다 우리가 나트륨 섭취량이 많아요. 그래서 이게 칼륨에 이제 참외를 좀 꾸준하게 드시면 나트륨을 몸에 좋지 않은 나트륨들, 그런 것들을 소변으로 배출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고, 마지막으로 두 개 더 남았어요. 베타카로틴. 저번 시간에 이제 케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을 때 이제 베타카로틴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런데 이번 시간에는 또 마찬가지로 저번 시간에 안 본 사람들도 많겠죠. 활성화 작용을 해요. 활성화 작용은 풀어서 말씀드리면 이제 산화작용, 산화, 그러니까 산화라는 게 보통 부정적으로 많이 쓰이는 건데, 예를 들면 녹이 쓴다 이런 뜻이에요. 어떤 물질과 산소가 결합했는데 그게 뭐 어떤 식으로든 부정적으로 발생하게 됐을 때 보통 산화작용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뭔가 이론적으로 얘기를 해드리면 활성산소, 즉 우리 몸에 좋지 않은 활성산소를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의 베타카로틴의 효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비타민C, 비타민C가 좀 있어가지고요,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근데 그 구체적으로 피부 건강에 어떻게 좋냐? 피부가 탄력성을 유지해주고요. 그 다음에 주름을 방지해주는, 늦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면역력 증가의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짧게 말씀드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참외 좀 비싸요. 비싸긴 한데 가끔씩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맛도 있고 건강에도 좋으니까 꼭 챙겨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